좀 기사로 다뤄봤습니다. 냉전시대. 안녕하세요. 조박사의 피싱랩입니다. 오늘은 특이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공산주의의 스피닝릴 얘기입니다. 과거 냉전시대에 동구권, 소련 이런 공산권 국가들의 릴을 조금 찾아봤어요. 그동안에 제가 릴을 수집을 하고 여러 가지를 알아보면서 이게 낚시라는 문화가 태어난 게 영국의, 특히 루어 낚시가 취미로 하는 낚시가 태어난 게 영국의 귀족들 아니면 산업혁명 이후에 그 신흥 부자들한테서 지주나 부르주아 계급이라고 공산권에서 말하는 노동자들의 반대 개념에 있는 사람들이 즐기던 거고, 그 사람들이 개발해서 그 사람들이 만들어 쓰던 그런 기호품이다 보니까 공산권에는 근본적으로 이게 많지가 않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만. 근데 없을 리가 없잖아요. 그 전부터 옛날 뭐 공산주의라는 거, 사회주의가 소셜리즘이 생기기 전부터 낚시는 했고, 낚시도구는 그 전에도 있었으니까. 그리고 산업혁명 이후에 동구권에도 산업이 발달한 나라가 얼마든지 있는데 이게 말이 되나. 그래서 찾아봤어요. 그러다가 몇 개 이제 알게 됐습니다. 공산주의 나라 소련이 처음 생긴 게 천구백이십 년대 초반이죠. 볼셰비키 혁명 이후에. 그러면서 주변의 동구 유럽 나라들도 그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물들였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러다가 백 년도 안 갔잖아요. 육십 몇 년 만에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하고 소련은 망했고 러시아로 돌아갔습니다. 이 릴이라는 게 영국서 개발이 되고 스피닝 릴이 나오고 낚시 도구들이 계속 개발돼 가면서 릴 메이커만 해도 아마 수백, 수천 군데가 될 거예요. 한 나라에도 몇백 군데 있을 겁니다. 미국에도 지금까지 이 릴 메이커였던 뭐 다 생겼다가 없어졌다 하는 것이 뭐 아마 수천 군데 될 거고요. 유럽에도 나라마다 수백 군데씩 있을 테니까 몇천 개의 릴 메이커들이 존재했다 사라지고 그랬을 겁니다. 지금은 몇 군데밖에 안 남아있죠. 아시다시피 서유럽 중심일 때는 여러 군데 있고 다양화 시대였다가 미국이 되면서 미국에도 엄청나게 많은 릴 메이커 조구업체가 있다가 다 사라지고, 지금 일본에 몇, 일본에도 많이 있었지만 다 사라지고 몇 군데 남았고, 중국으로 옮겨가서 중국이 이제 어떻게 될지 앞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그동안에 릴 도구에 대해서 뭐 몇십 년 이렇게 살면서 릴 도구에 대해서 뭐 안답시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지만 이것도 완전히 우물안 개구리잖아요. 저만 해도. 거기다가 지금 어 동구권, 그 공산권 지역의 릴, 이를 생각하면서 우리들이 서구권의 이 자본주의 진영에 살면서 이 지구상의 공산권의 나라는 나라로서 인정을 거의 안 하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릴에 대해서 무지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조사를 좀 해보니까 음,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한 몇 군데 나라, 특히 체코슬로바키아, 지금은 뭐 체코와 슬로베니아 뭐 이렇게 나뉘었잖아요. 체코슬로바키아의 릴이 고급 스피닝 릴이 있었고요. 동독에도 물론 이제 독일이 둘로 갈리기 전부터 있던 회사가 이제 갈리면서 동서로 갈리면서 동독에 남아있는 회사들이 굉장히 성능이 좋은 것들이 있었더라고요. 체코의 릴은 보는 순간 악 하고 깜짝 놀랐어요. 사십 년대 릴인데 팔십 년대에 일본서 유행시킨 리어 드래그 그 모양 그대로 장치가 돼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와! 물론 리어 드래그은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있었어요. 영국의 이제 무명업체에서 했었고, 그 이후에 스위스 업체에서 드랙, rear drag을 쓰고, 그게 아부, 그 스웨덴의 아부로 이어져서 뭐 전통적으로 예전부터 리어 드래그은 있었습니다만, 그걸 전 세계적의 모든 릴에 적용을 시킨 거는 일본의 오모리 제작소 마이콘 릴이라고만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미 사십 년대에 체코의 티에이앱이라는 탭이라는 이 회사에서도 완벽한 리어 드래그을 장치하고 있었구나. 거기다가 그 탭이라는 릴은 oscillation, 이 스풀, 예, 로터가 돌면서 스풀을 감을 때 이렇게 들락거리는 게 아니라 영국제 옛날 크로스와인더라는 릴이 있었어요. 그 과거에 한번 그 영상 보여드렸는데 잠깐 다시 보세요. 이건 스풀이 이렇게 들락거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스풀의 릴이 가, 아, 스풀의 줄이 감기는 그런 구조예요.
그게 그런 릴이 있었어요. 굉장히 고급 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십 년대부터 또 동독에도 릴이 있었는데, 에, 마틴 트레펜하우어라는 사람이 자기 이름이 이제 마틴 트레펜하우어니까 엠티를 해서 Emté, M, 영어로 엠티인데 이게 독일어로 읽으면 엠테니까 엠테라는 회사로 해서 스피닝 릴을 만들었는데, 이 회사는 뭐 이십 년대부터 있었대요. 그래서 사십 년대부터 나온 스피닝 릴이 이게 또 리어 드래그이 달려있지를 않나. 그 당시에는 릴을 이게 스톱, 그 on-off를 하는 게 있어서 탁 하면 따따르륵 소리가 나잖아요. 이건 silent anti-reverse의 릴이에요. 그래서 와, 이, 그것도 전 몰랐습니다. 동독 릴인데 이렇구나. 동독 릴이 이게 선진 기술이 들어가 있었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었어요. 그 독일 분들이 이제 외국의 유럽의 낚시 커뮤니티를 이렇게 제가 번역을 해서 보니까 사십 년대부터 어, 그 에문테는 굉장히 좋은 릴을 만들었고, 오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에 걸쳐서 이 지금 사진에 보시는 이 릴이 고성능 릴로 꽤 품질이 좋은 걸 생산을 했었나 봐요. 근데 문제가 이게 동독이 되면서 전, 전후에 동서로 갈리면서 동독에 남아있는 이 동독, 동독의 그 작센주의 그 주도죠. 드레스덴. 서독에 베를린이 있는 것처럼 이 동독에는 드레스덴이 있었는데, 이 드레스덴의 전통 있는 사기업들이, 이 사기업이 다 공기업화되면서 품질이 떨어졌대요. 이 엠테리를 지금 사진을 보여드리는데요. 이 엠테릴에는 포렐르라는 소형 스피닝 릴이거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델핀이라는, 델핀이라는 뜻은, 그러니까 포렐르라는 뜻은 trout, 송어란 뜻이고요. 델핀이라는 뜻은 dolphin, 돌고래란 뜻입니다. 그게, 이게 두 가지가 유명한 릴인데, 이게 이베이에도 가끔 이렇게 올라와요. 이 빈티지 릴로서 어, 공산권 릴이라고 나오는데 성능이 좋은가 봐요. 깜짝 놀랄 만한 거는 이게 이미 또 outspool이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웃기는 게 그동안 서구권의 입장으로만 생각을 해봐서 뭐 outspool은 어디서 먼저 만들었네, 리어 드래그은 어디서 먼저 만들었네, Silent anti-reverse는 뭐 어디네 이런 말이, 아니 이게 조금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미 사십 년대 말부터 동독에선 이런 일을 만들었네. 이 사람들이 그러면 다른 회사들의 특허를 그냥 도용을 해서 짬뽕을 시킨 건지, 아니면 이 사람들이 뭐 기술 제휴를 한 건지, 아니면 이 사람들이 먼저인지 모르겠어요. 자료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공산권의 릴이라는 게 낚시 도구가, 낚시가 대중화된 이후에는 뭐 이거 민간인들이 사용하는 생활용품 중에 하나니까 만들었겠죠. 그러니까 이 차 대전 이후 릴이 전부 대중화되고 평범한 일상생활이 된 이후에는 공산권에서도 뭐 귀족이나 부르주아의 기호품이 아니게 됐으니까 당연히 만들었겠죠. 하지만 그 이후로 동구나 체코에서 계속 뭐 칠십 년대 이후에 만들어낸 건 굉장히 드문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동독의 그 Emté도 회사가 천구백칠십 년대 말 팔십 년대 초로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고성능 고품질의 낚시도구 릴을 생산했던 건 육십 년대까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뭐 동구권은 이렇고, 그럼 소련은 어땠냐? 소련, 러시아는 제가 요즘은 뭐 전쟁, 우크라이나와 전쟁 이후에는 뭐 못 갑니다만, 그 전에 러시아 몇 번 다니면서 낚시할 때는 역시 시골에 가면 낚시하는 그 민간인들이나 아니면 그 가이드들이 쓰는 게 이렇게 센터핀 형태의 그냥 이렇게, 어, 물레같이 생긴 것들을 썼어요. 그 릴이 가장 흔하고 지금도 그거는 구하기 쉬워요. 낚시도구 시장에 은근히 나와 있습니다. 이게 칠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릴들이 이렇게 뭐 검색을 하면 많이 나와요. 아, 저 이베이에 가서 러시아 릴이라거나 소비에트 릴로 검색을 하면 칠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 릴이 나오는데, 이게 에, 그 당시에 이제 미국 시장에서 확 인기가 있던 게 이제 벌써 일제 릴이니까 그 일제 료비 릴이나 아니면 식스피어, 그러니까 오모리 제작소의 릴을 또 라이센스를 받아서 카피를 했는 건가 봐요. 그래서 그걸 일제 릴을 카피를 해서 일제 릴이 미국에 수출된 모델을 카피를 한 것들이 있지를 않나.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능면으로 구십 년대까지 판 것도 그래요. 성능면으로 보면은 동시대에 일제릴, 동시대의 유럽 릴에 비해서 한 십 년, 이십 년 뒤처진 모델들이 좀 굴러다니는 것 같고, 보면 made in 다 우크라이나더라고요. 소련 시대에 우크라이나의 공업지대에서 릴을 많이 만들었나 봐요. 그래서 뭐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격세지감도 느껴요. 이거에 관해서는 이, 이번 이, 이, 이천이십오 년 낚시춘추 시월호에 제가 연재를 하고 있는 거에 가볍게 예, 기사로 다뤄봤습니다. 냉전시대의 예, 공산권 국가의 릴이라는 제목으로 네 페이지에 걸쳐서 간단하게 소개는 했어요. 이 냉전시대의 공산권의 스피닝 릴, 뭐 베이트 릴이라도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거나 제가 그 릴을 실제로 구하게 되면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